안녕하세요. <laughs> 김다엽입니다. 플라이보드 제가 계속 영상만 올렸었는데 오늘 약간 특별 손님 있어갖고 한 분 초대해봤습니다. 아! 어, 일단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네. 자, 저, 저는 전 축구 선수고요. 지금은 저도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채널명은 이도전티비라는 채널을 하고 있는 이도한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이도한 씨가 이제 약간 특별한 미션을 하기 위해서 플라이보드 위에서 도전을 하려고 오셨고요. 일단 환복하고 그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!
제가 성공했어요.
아니, 너무 가져가지고.
여러분, 제가 성공을 했어요. 되게 멋있어요, 도전하는 모습이.
이제
<laughs> 아, 예. 저 많이 모르시겠지만 너무 재밌어요. 진짜 한번 겁먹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진짜 너무 재밌었고 너무 감사합니다.